노래야. 예.
몇백 갈래로 나눠진 길은 항상 답 없지. 무한적인 범위로 날 당황시켜놓지. 남들과 달라질까 갸우뚱거리며 눈치 봐. 혹여나 길이 틀리면 괜히 얼굴 붉히켜. 제부터 막은 내 길에 움직여 또 갈 길을 정하고 행동도 다 지맘대로.
개입의 맘대로. 아이고야. 전화지를 알았어요.
포기한 줄
사랑해요 해도 많은 매로.
자, 이거 다시 해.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마이크 안 켜고 당황한 거지.
다시 하자. 맞아. 당황했어요. 나 당황했어.
아니 아, 다시 할 수 있죠?
다시 하자고? 나 아까 외우고 왔다고?
아, 오케이.
밑에서 가사 한 12번씩 하고 왔다고?
<laughs> 오케이. 자, 음악 다시 주세요.
응. 자, 그리고 소리 좀 많이 키워주세요.
어, 예.
소리 엄청 많이 키워주세요.
어, 예.
엄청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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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예.
몇백 갈래로 나눠진 길은 항상 답 없지. 무한적인 범위로 날 당황시켜놓지. 남들과 달라질까 갸우뚱거리며 눈치 봐. 혹여나 길이 틀리면 괜히 얼굴 붉히켜. 제부터 막은 내 길에 개입된 날 맘대로 움직여 또 갈 길을 정하고 행동도 다 지맘대로. 다시 태우면 다시 일어나지만 포기한 줄 알았던 사람들에게 현임에도 매로.
보물섬이 어딘지도 모른 채 기상에 많은 암초 방황해. 시간 하나로 내 꿈을 찾아 남과 비교하지 않고 꿈에 다가가.
넌 어딜 향해 갈래? 주변의 물음 답을 몰라. 목적 없는 항해 이젠 그만 헤매야 해. 나침반에 반신반에 방해를 마고 돌아갈 때 억지로든 아니든 간에 따라 네의 방향감에 따라가네. 남들이 다 따라갈 때 나랑 갈래. 따따라라 한다 해도 나의 나침반이 그들 눈에 고장나 보여도 내 의지대로 움직이네. 현실판 잭 스패로우.
내가 떠있는 이곳은 그 누구도 항해한 적이 없었대. 깊고 어두운 바다 위 처음이라서 두려웠지만 떠들어갈 때 우리 거슬러 갈래. 바다 위 떠도는 소원 선장이 되는 게 소원.
음악이란 바다 남들이 외로워도 외롭지 않아. As long as you stay in my heart 고장난 나침반에 의지해 갈게.
어두운 밤 달 밑에 떠있는 나 저 별과 달이 보여주는 나 나의 한 넌 대체 어디 있나. 물음표 대신 느낌표에 확신. 정신 차려 보기만 해. 네가 향하는 건 그래 맞아. 그것이 뭔들 네 선택 믿고 그냥 따라해. 널 거야 너 오늘도 and forever.
쉼없이 오는 heavy waves 멈추지 마. 내 길을 나가. 흔들릴 순 있어도 넌 결코 부서지지 않아.
하늘 위로 계속 쳐다봐. I be dreaming high up in the sky. 방향 없이 마음 편히 바람 따라가. 우리 믿고 구름 속을 just gotta fly. Sail across the world, this is our time. Strike is line on we're gonna cross the finish line. No stopping time, we only see our goals in our sight. No turning back, push forward, rise above the light.
내가 서 있는 이곳은 그 누구도 항해한 적이 없었대. 깊고 어두운 바다 위 처음이라서 두려웠지만
떠내려갈 때 거슬러 갈래. 바다 위 떠도는 선원 선장이 되는 게 소원.
음악이란 바다 남들이 외면해도 외롭지 않아. As long as I stay with my heart 고장난 나침반을 의지해 갈게.
나 혼자 걸어다닐 때가 많아. 텅 비어있는 바다란 사막. Looking for a road, got no place to go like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It's been a year and it's true now. Call me captain, I do it for my crew now. 2018, 그때가 시작. 내게 소중한 내 팀은 내 나침반.
사람들이 움직여도 손을 보여지 마치 바나나로 끝없이 펼쳐진 넓은 이 바닷속에 천천히 조금씩 목표를 향해 갈게.
오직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게 많아 후회하지 마. 그래 버텨야만 꿈꾸던 것들 다 볼 수 있어.
떠내려갈 때
우린 거슬러 갈래. 바다 위 떠도는 선원 선장이 되는 게 소원.
음악이란 바다 그리 외면해도 외롭지 않아. As long as I stay with my heart 고장난 나침반을 의지해 갈게.
Oh my God.